Happy birthday to Texas Stove! Happy birthday.
Thank you for supporting all of other Chloe's friends.
Happy birthday, Chloe's mom.
초를 밝혔습니다. <laughs> 어머니 노래 시작.
노래 잘하는 사람만 모였잖아.
우빈이 학교 관둔 거 아니니?
그러니까 의심스럽다니까. 분명히 어디.
아침부터 뭐 하는 거야?
생일상 차렸어. 솥밥하고.
오!
돌솥밥.
완전 돌솥밥이네.
응.
대박. 앞치마까지 하고.
잘하고 있어?
본 건 엄청 많아.
바빠 나 지금.
이렇게 두꺼운 고추가 올라가는 건 처음 봤어. 그림자 좀 비켜봐.
아, 비켜. 나 바빠 지금. 나갔다 와야 돼 빨리 이거 하고.
화를 내, 생일자한테.
화 안 냈어.
오, 아침에 전이 나오고.
잘 됐나?
오, 미역국. 생일인데 쌀밥도 조금 주세요.
어, 진짜?
네. 아침 맛있게 먹겠습니다.
생일 축하해.
네.
저녁에 맛있는 거 해줄 거야 우빈이가.
애한테 딱 완전히 토스를 해버리네.
나도 도와주지 옆에서.
맛있게 끓였어요. 전을 먹어보겠습니다. 팽이전. 이거 귀엽지 않아? 이렇게 두꺼운. 매콤하니. 맛있네.
맛있네.
미안해 웃어서. 부엌에 한 아침 일찍부터 있었는데 잔치상 차리는 줄 알았어. 별로 안 웃긴데 왜 이렇게 웃기냐. 좋아서 웃긴가 봐. 모닝커피도 사다 줬어요. 잘 먹었습니다. 뭐 하십니까?
저녁 메뉴.
오, 아, 역시 체계적으로 하는구나. 엄마는 그냥 대충 막 하는데. 그러니까 다 짜놨어?
응.
감동인데? 엄마는 여기서 편집하겠습니다. 생일이 일주일에 한 번은 안 되고 봄, 여름, 가을, 겨울에 한 번씩 있었으면 좋겠다. 할머니가 꼭 그 자리에서 성경 쓰셨는데. 아궁이 씨, 아궁이 씨, 여기 좀 보세요.
네.
생일 기념 얼굴 공개.
아무도 안 궁금해해 나의 얼굴을. 누가 보고 싶겠어.
아우, 예쁘게도 썰었다. 이건 뭐야?
이거? 이게 궁금해?
응.
문어다.
<laughs> 진짜 크다.
크지? 응.
이런 각도로 찍어도 좋네.
와, 새우 엄청 좋다. 어디서 샀어?
H마트.
얼마야?
26불.
몇 마리일까?
세일한 거야. 더 원래 비싼 건데.
와, 엄청 큰데? 와, 좋다. 속을 다 긁어내셨어요?
그럼 사비체 할 것만 이렇게 홀라당 일단 몇 개 깎게. 이 대가리는 뭐 하나?
바질, 망고, 오이, 버섯, 양파, 마늘.
얘가 바지를 산다고 그러길래 난 치마를 사라고 그랬는데.
나 진짜 할 말이 없다. 그냥 전체적인 요리의 준비를 다 하는 거지? 딱 지금 무슨 요리를 하는 게 아니라. 서양 고추, 마늘 2알, 약한 불로 기름을 만들 거래요. 아들이나 아빠나 똑같네. 새우 갖고 와봐. 아니 얘가 이렇게 놔둔 거랑 어? 이렇게 씻어서 하는 거랑 뭐가 달라?
Happy birthday, Mrs. Kim.
<laughs> Thank you, 아리사. <laughs> Thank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Texas Stove. Happy birthday to you.
Hi, Texas Stove. Happy birthday and thank you for supporting me and all of other Chloe's friends. You're really nice. You have great hospitality and your food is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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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ly good. I think you should open a restaurant. But thank you so much. Happy birthday. And we all are so grateful and love you.
Happy birthday, Texas Stove! We love you. We love you. All love, all love.
Happy birthday, Chloe's mom.
Oh my God. Happy birthday.
토마토, 다빈이 방울토마토는 잘 열리고 있어?
네.
오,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쪽에도 좋겠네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방에 좀 모자랄 것 같은데? 더 넣자.
그리고 이제 옥수수 필요해.
옥수수? 옥수수 까줘?
아니다, 이따 하자. 그리고 이거 이제 토마토도 해야 되는데.
새우 까는 방법을 좀 가르쳐줄래? 어떻게 까는 방법이 있는 거 아니야? 그냥.
2.5kg 정도 60불.
우빈이 이런 걸 안 해봤는데 어떻게 저걸 다 알지? 시키지 않아도 잘해.
공부했나 봐. 미리 예습했나 봐. 진짜 잘한다.
응.
물을 좀 더 주세요.
어우, 맛있는 냄새 나는데? 오, 짱인데?
근데 이건 어디서 배웠어, 우빈아?
음,
배운 거 아니야?
음.
마늘. 옥수수 알갱이만 건져서 넣었지요?
음.
오. 소금, 후추. 오, 고춧가루. 한국 고춧가루.
이걸 갈아야 돼, 이제.
이걸 한 스푼 넣었어?
음.
휘핑크림을 넣네. 이게 원래 있는 거야?
옥수수 퓨레는 원래 있는 요리죠.
저런 방식은 처음이지?
나만의 트위스트를 좀, 음, 음, 음.
만들었어? 우빈이만의 비법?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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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어떻게 <laughs> 진짜 아저씨 춤이다. 관광버스 타러 가라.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 히히. 먹었지. 그 아저씨 내 젓가락질 보고 뭐라 그래. 이건 뭐야?
치킨 스톡. 육수라고 하죠.
치킨 주식이 아니고?
사우나 딱 하고. 뭐예요?
세비체.
라임즙이네.
얘는 똥도 없네.
아빠가 다 손질했지.
진짜?
어.
아빠가 뒤에서 놓은 게 아니야. 뭔가 했어 그래도 나름대로.
라임즙에 새우를 익히는 전채 요리, 세비체. 냉장고로 가져가세요.
제 고기는 이제 구워도 될 것 같아요.
세비체 요리 방법은 한식에는 없는 거야. 그치 우리나?
음,
그지?
아, 예쁘다. 고춧가루도 넣어?
음.
오.
빠에야 한대. 저거 찍으래 빨리. 이건 어디다 놓을 거야?
아, 예쁘다. 이거는 다빈이가 먹는 거니까 조금 더.
얘 꼭 있어야 돼?
빠에야. 스페인 볶음밥 하는 거죠?
응.
이 국물을 총화탕으로 먹어도 돼.
게장인가?
응, 응.
하나씩 언제 넣으시겠어요?
오늘 며칠, 뭐 내일까지 가겠어?
토마토 넣을게요.
어? 네.
토마토 페이스트.
누가 왔어, 미리야? 안녕하세요. 어머, 우아하게 하고.
뭐 하다가?
망했어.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고마워요.
난 뭐라도 도와주려고 왔는데
불을 4개를 다 쓰고 있습니다.
밖에도 있어. 5개야.
우리 내일 알아 눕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자를까 우진아?
아, 잠깐만.
와, 근사하다. 망고랑 버섯 구운 거. 여기 이렇게 이건 포인트인가요?
한 폭의 그림이 나왔는데?
이거 갖고 갈까요?
아, 잠깐만요.
네. 아까 만든 그 바질 향이 나는 오일.
밥 먹자. 다민아.
완전 다 overcook인데 어떡해?
괜찮아요.
이렇게.
와.
혹시 요리학원 다니는 거 아니야? 요리학교? 엔지니어 맞아?
켈시, 우빈이 학교 관둔 거 아니니?
수업 시간을 못 만나잖아. 못 보지? 그러니까 의심스럽다니까. 분명히 어디 요리학교 다니는 것 같다니까.
아, 쟤 학교 관두진 않았겠지?
니네 학교에 요리학교 수업이 있어?
빨리 가서 드세요.
응, 가서 먹으래.
없잖아.
Crazy. 미쳤다.
이건 이름을 뭘로?
안 예쁜데?
예뻐요.
꽃 같아, 꽃.
예뻐요.
자, 이제 먹어도 돼 우리?
노래부터 되는 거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축하.
자, 스페인 와인이에요.
스페인 요리니까 와인도.
아.
우빈이의 디테일은 쫓아갈 사람이 없어.
아니 도대체 그 마더스데이도 거하게 해서 축하해요.
그러니까. 삼겹살 파티. 아,
축하해.
다빈이
고마워요.
다빈이 건배.
배고프겠다. 빨리 먹자. 이것도 하나씩 덜어. 그냥 각자 걷어놓고 음.
고기 먹었어요?
너 먹고 가. 하나 먹고 가, 우빈아.
저도 하나 먹고 가.
<laughs> 우빈이는 하루 종일 굶었어.
그랬겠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맛있어. 어우, 고생했어, 아들.
이미 뭐 그냥 눈으로도 배부르다.
좋아요.
우리도 똑같이 이거 카피해서
고마워.
근데 얘 할까?
좋아.
좋아. 나 못해.
맛있다 이거. 라임에 익힌 새우. 새우를 라임에다가 익혔어.
아,
밑에.
맛있다.
여기에 원래 cilantro가 들어가는데 우리 cilantro를 안 먹으니까 cilantro를 깻잎으로 바꾼 거야.
다빈이는 너무 좋겠다. 오빠도 요리를 잘해. 엄마도 요리를 잘해. 아빠.
So yummy.
아직도 아픈 거냐? 근데 여기 이 손끝이 되게 아프거든.
그러니까요.
제일 아픈 데거든.
와.
다 혼자 할 수 있는데. 한번 가서 드세요.
아들이 이렇게 고생하는데 감사하다.
탈까봐.
오. 아, 우리 아들 너무 피곤하겠다. 와.
이거 진짜 미쳤다.
미쳤다 진짜.
아빠 토치 있어요?
토치? 있지요.
와, 우리 우빈이 대단하구나. 어디 아까워서 장가 보내겠나 이거.
야, 진짜 언니.
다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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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피샤, 잘 생각해봐. 잘, 저도 친하게 지내라. 우빈이랑 계속.
일로와, 또 불쇼 한대, 불쇼.
아, 진짜 가지가지 하네 우리 아들. 맞아요, 행복합니다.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
이거는 본 거예요.
공부 안 하고 요리만 보네.
우리 학교 다닌다니까.
그치? 학교 찾아가 봐야 되겠다. <laughs> 관뒀는지. 너무 데리고 요리를 했나 보다.
잠깐만.
나가는 거 아니야?
Yes.
너무 구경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너무 재밌다.
야, 이걸로 게임 셋이다.
이 아이는 또 뭡니까? <laughs> 물러난 거야?
아빠는 이거를 사진 찍고 싶다 여기.
어?
아우 이 사람들.
우리 아니 뭐 하십니까? 엄마 먹어보려고?
그래가지고
우리 강아지 댕기 기분?
우리 다빈이가 짱이다.
아, 그거는 위에다 얹은 거. 여기도 그 향이 소스가 너무 맛있어.
새우까지 다
허리 아파 지금.
야, 우리야 새우는 각자 까먹어. 어?
새우 각자 까먹어.
응.
어? 이건 아니야.
엄마만 하나 해주고 엄마 생일이니까 엄마 하나 해주고 각자 까먹어.
또 뭐가 있지?
미루야.
진짜 짱이다 짱.
음식을 준비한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나도 허리가 아프다. 난 아무것도 안 먹어.
토마토랑 치즈 더 해봐.
아니야.
야, 이거
앉아봐. 진짜 앉아봐. 나 아빠가 옛날에 엄마 생일상 처음 차려주고
쌍커피가 났어.
아니 내 생일을 차리고 왔는데 앞치마 이렇게 입은 채로 쓰러졌어 그냥.
쓰러졌어요?
나 그때는 유튜브도 없었고.
처음에 했을 때. 앉아 제발. 여러 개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맛있다.
성공이야.
잘 됐어.
하나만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개 하는데.
아니 내가 이 소스를 줬다 그랬더니 만든 거야. 스테이크에다가 먹었었는데 그 어버이날 맛있더라고.
그것도 좀 오늘의 베스트는 세비체다.
둘이 다 먹었나 봐.
저 섬세한 봐라. 얘 칼 들어올 때 다칠까봐.
기름 던지는 것도 멋있는데.
식당 운영하는 거 아니야, 우진에서?
그 사람 터키에 그 사람 이렇게 이렇게 뿌리는 사람.
솔트배?
너 허리가 기역자가 됐어 지금. 야, 얘 허리 못 피잖아. 너 앉아 우빈아.
내 입에다 하나라도 더 넣어주려고. 너 입에도 넣어.
나의 마음으로 지금. 아니야, 이거 그냥 먹다가 얘 너무 지금 자기 움직여.
아니야,
이거 치우자 이거는. 왜들 이러니 진짜. 전에 그 치즈케이크 뭐였지? 짱 맛있는.
블루베리 치즈.
어, 맞아 맞아. 그것도 진짜 맛있었는데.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감사합니다.
유튜브 잘 되라고?
아니.
언니 치즈케이크 좋아하는 거 케이크가 소원 3개, 큰 걸로 3개 빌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나 눈물.
소원 빌으세요.
아, 나 감동.
네, 또 하고 세 번째 소원.
어우, 나 왜 눈물이 나냐고 그러지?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생일 축하해요.
예.
진짜 행복한 엄마다, 그치?
이거 너무 포장이.
아, 뭐야.
뭐다. 뭐야.
어머, 어머, 이 언니 눈 진짜.
나 다빈이야.
생일 축하해요.
할 때 손목에 끼고 하면 여기 안, 옷 안 나.
제가 써봤어요. 아주 잘 돼요.
많아?
아니, 똑같아.
괜찮아.
괜찮아.
딩딩딩딩딩.
내가 좋아하는 말로니.
아이고.
이건 뭐야?
루이비통?
오.
그 에코백은 프랑스에만 팔.
아, 진짜? 이 귀한 거를 보이나? 루이비통이?
오, 고마워.
응. 이걸 먹어봐야지. 먹어보자.
Basque burnt cheesecake 지금 일부러 태우는 거예요. 카라멜 맛 나게 하려고.
손을 태웠구나. <laughs> 진짜 못 산다. 진짜 맛있어. 먹어봐. 어머, 고급지다.
나 이거 봤어.
캐시가 참 치즈케이크를 잘 만들어.
아, 너무.
진짜 잘 만든다.
다빈아 먹어볼래?
치즈케이크. 아, 근데 진짜 잘 만든다. 맛있다. 그치?
그래도 완전 많이 안 느끼하고.
응. 이게 치즈케이크 이렇게 담백하기 힘들거든. 진짜 맛있다. 치즈케이크 팩토리보다 훨씬 맛있다.
그래.
이거 맛있어. 내가 맛있는 부분 먹어야 되니까 자기 이쪽 줘.
쥐.
나는
먹어봐. 진짜 맛있다. 응. 설거지가 너무 많다.
엄마 들어가도 되는데.
허리 아프겠어.
형 어떡할까?
이거 밀가루.
다 했다. 세상에. 세상에. 엄마 피곤해. 우진이 빨리 들어가서 자. 어? 자. 고마워. 진짜 고마워.
가자.
오늘 저기 텍사스 부뚜막님의 생신을 축하하며 초를 밝혔습니다.
응.
<laughs> 어머니 노래 시작.
노래 잘하는 사람만 모였잖아 지금.
그래, 노래 잘하는 사람만 모여.
그러니까.
우리 셋이 한번 가야 돼.
그러니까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 건강하게 행복하자.